안녕하세요. 일번 미국 주식입니다. 지금은 트럼프는 관세 전쟁을 해본 상태입니다. 한 번 더 하려고 하는데요. 이때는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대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TQQQ, soxl, 테슬라는 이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길 바랍니다. 엔비디아, 브로드컴, 템퍼스, 힘스, 팔란티어, 아이온큐, QQQ, 유에스디, schd, VOO 시황 분석 함께 하시겠습니다. 다우는 일 점 오오 퍼센트 하락하였고요. 나스닥도 이렇게 마지막에 말아 올렸지만 끝에 내리면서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일 점 이이 퍼센트 하락하였고요. 러셀도 일 점 일삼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제는 테슬라는 많이 하락하였지만 구글 그리고 엔비디아 반도체 전체적으로 좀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장 전체적으로는 그렇게까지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멤버십 가입해주시면 감사해드립니다. 오늘 저녁 열한 시 반, 열두 시 반 사이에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 상무부가 이르면 오 일 멕시코, 캐나다 관세가 감면 발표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지금 관세를 부과했는데 다시 감면을 한다. 그럼 전체적으로 좀 좋아질 수도 있다라고 하면서 애프터장에서 지금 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중간 수준에서 조정이고 완전한 철회는 아닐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 감면이 되고 감세가 되는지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공탐지수는 이제 이십까지 다시 떨어졌습니다. 이십사까지 올라왔지만 다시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구간에서 지금 계속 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떨어질 때 잡는다 생각으로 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올라올 때 잡기보다는 만약에 매수를 하시더라도 좀 떨어질 때 잡아가시면 좋겠고, 아직까지 백 퍼센트 상승한다 이런 생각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상승 여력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현재는 바닥을 잡겠다는 생각보다는 어느 정도 안전한 구간에서 내가 진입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조금 더 맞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풋콜 및 옵션을 보셔도 현재는 계속 상승 중에 있습니다. 이게 영 점 구까지 갈지 일까지 갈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매도세가 지금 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매도세가 없어지고 매수세가 세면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내려가는 구간이 된다. 그러면 그때 들어가셔도 늦지 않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고요. 시장 변동성도 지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내려와 줘야지만 그래도 주가가 상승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보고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럼프 일기 때 당시 관세를 보시면 여기에는 무역법 이백일 조 세이프가드가 발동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좀 빠졌고요. 철강이 나오면서 다시 한 번 더 빠졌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여기서 빠졌던 구간인데요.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삼 일 중국 상품에 이천억 달러의 십 퍼센트 관세가 시행되고 중국이 보복 관세를 하면서 관세 전쟁이 벌어지면서 결국에는 이십이 퍼센트라는 엄청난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어느 정도 이렇게 지금 이 시점에 있다라고 볼 수 있고, 만약에 관세 전쟁이 일어난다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비중을 투자하기보다는 짧게 짧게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언제 다시 한 번 더 관세 전쟁이 벌어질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올 때는 좀 조심하시고 다시 한 번 더 양봉이 나와준다. 이러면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보시고 적삼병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출현했을 때 그때 들어가시더라도 이 구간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 수익을 챙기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현재를 보면은 초입부기 때문에 약간 구 퍼센트 정도, 아까도 보셨다시피 한 십일 퍼센트 정도는 초반에 빠졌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빠지는지 확인하시면 좋겠고, 주봉이 이렇게 세 개가 빠졌다는 것은 아직까지도 빠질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무리해서 들어가기보다는 그래도 주봉이 어느 정도 양봉을 출현하고 그때 들어가시더라도 늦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에스앤피 오백을 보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초반에 시작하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중국 관세 전쟁이 일어나면서 이때는 십칠 퍼센트, 약 십팔 퍼센트가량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무리해서 들어가지 마시고 짧게, 방망이는 짧게 반등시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현재 상황에서 약 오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큰 하락이기보다는 약 십 퍼센트가량도 하락할 수 있다. 그리고 좀 더 빠지면 내가 들어가겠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관세 철회가 되거나 아니면 감면이 되면 바로 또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쫄 필요는 없겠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상승에 여러분들 양봉이 나오면 그때 들어가셔도 늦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십 퍼센트 하락했으니까 십 퍼센트 더 하락할 거야. 이게 아닙니다. 여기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열어놓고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구간을 보고 그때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지, 그 전에 십 퍼센트 빠졌으니까 이번에도 십 퍼센트 빠질 거야. 이거는 맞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나스닥 백을 보시겠습니다. 나스닥 백은 채널 밖으로 빠져나가면서 완전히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좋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토캐스틱은 약간 올라오려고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는지 여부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 지금 방망이 짧게 잡으시고 안타를 치겠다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장기적으로 모아가는 거, 그리고 단기적으로 대응하는 거 나눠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이렇게 쭉 상승 후에 다시 큰 하락을 했지만, 그리고 이렇게 다시 빠지는 듯 했지만 그래도 말아 올리는 모습을 주면서 팔십육 케이 정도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어느 정도 더 떨어지지 않고 버텨준다면 어느 정도 관세 문제가 해결된다, 적응된다 그러면 다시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관망의 자세를 좀 취해주시고, 예를 들어서 칠십사 케이까지 좀 떨어진다 그러면 그때 다시 한번 더 모아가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보시겠습니다. 이더리움은 지금 비트코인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도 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한번 이렇게 크게 올랐습니다. 하지만 다시 이렇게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변동성이 너무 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심할 때는 여러분들 무리해서 들어가지 마시고 이렇게 떨어졌을 때 그리고 반등하는 시기가 나온다 그러면 그때 들어가시더라도 지금은 좀 위험한 상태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분위기와 지금 이런 분위기는 서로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현재는 하락 추세에 있다. 그래서 반등 나오는 거 보고 들어가셔도 늦지는 않습니다. 다우존스도 지금 계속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때도 관망을 하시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사만 이천삼백 이하로 또 떨어진다 그러면 그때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겠고 사만 천오백 정도 떨어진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분할로 접근할지 여기서 반등 나오는 거 보고 접근할지를 고민해야 되는 단계가 될 것 같습니다. 에스씨에이치디도 이때 들어가셨던 분들은 지금은 아니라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신규 진입은 이십칠 분 오십 센트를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들어가신 분들은 그냥 계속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 빠진다 그래서 이십육 불까지 빠진다 그러면 그때부터 분할로 접근하시는 건 괜찮아 보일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까지 안 오고 올라갈 수 있겠지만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무리해서 매수할 단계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팔란티어를 보시겠습니다. 팔란티어도 현재 상황에서는 어느 정도 올라가려고 하면 빠지고 올라가려고 하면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팔란티어 자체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관세 문제로 주가 전체가 빠지고 있기 때문에 팔란티어는 좀 하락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여기서 반등을 해주려면은 주가 전체, 주식 전체가 상승할 때 중소형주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온큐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자의 대장이지만 지금 이렇게 쭉 빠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무리하게 들어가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서 적삼병이 하나 둘 세 개 출현할 때 그때 들어가셔도 늦지 않으니까 너무 무리해서 지금 들어가기보다는 조금 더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힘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힘스 자체적으로 좋을지 몰라도 결국에는 지금 중소형주가 이렇게 심하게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힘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중소형주가 올라갈 때 힘스도 그때 여러분들이 매집을 해서 들어가시면 좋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템퍼스 에이아이도 계속 흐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약간의 반등 나오면 빠지고 나오면 빠지고 이런 형식으로 돼 있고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어디까지 빠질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 저점이었던 삼십일 불까지도 빠질 수 있으니까 이때까지도 빠진다 그러면 반등을 구간에 보고 들어가셔야지만 될 거라고 보고 있고 지금 무리해서 계속 물타기보다는 반등시 들어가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큐큐큐도 이백일선에서 딱 맞닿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더 빠질지 여부는 현재 상황은 알 수 없고 이백일선 아주 좋은 자리이긴 합니다. 그래서 모아가실 분들은 이렇게 피라미드를 쳐놓고 모아가신다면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 다시 반등을 할 거니까요. 그래서 사백칠십팔 불까지 오는지도 확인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면 좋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티큐큐도 지금 어느 정도 약간은 반등을 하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고 거래량도 좀 들어온 모습입니다. 그래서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무조건 좋다라고 하기보다는 그래도 반등이 나오는지 보고 들어가시되 정찰병을 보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감을 좀 잡으신 다음에 상승할 거야 그러면 비중을 좀 태워가시는 방식으로 하시면 좋을 거라 보고 있고 현재는 좀 더 빠질 수 있다라는 생각도 열어놓고 접근하시면 좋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지금 계속 이렇게 집권하는 관세가 계속 문제가 되는 상황에서는 이 변동성이 이렇게 변동성이 상당히 클 겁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익절하는 구간들이 분명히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잡으셨다면 팔고 또 떨어지면 잡고 이런 형식으로 짧게 짧게 방망이 짧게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티에스엠씨가 간만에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크게 빠졌지만 다시 그래도 상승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티에스엠씨는 계속 어, 좋은 기업이지만 현재는 수출 규제 문제, 그리고 엔비디아의 수율 문제, 그리고 엔비디아 칩이 줄어든다는 카더라 때문에 지금 힘들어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도 오늘 간만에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상승 후에 내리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 무리해서 들어갈 단계라고 보이지는 않고요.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세 개 정도 이렇게 나왔을 때 들어가셔서 이 정도 나오면 팔고 나오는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 본주는 지금부터 모아가는 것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두 배 레버리지는 이런 식으로 잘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브로드컴도 지금 이렇게 쭉 빠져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나와줘야 될 것 같고요. 엔비디아의 상승 그리고 티에스엠씨의 상승이 있다라면 같이 동반 상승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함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유에스디는 지금 사십삼 불 근처에서 멈춰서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반도체 섹터가 지금 확실히 좋아졌다기보다는 이제 반등하는지 아니면 약간의 반등을 하고 다시 늘릴지는 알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반등 두 개 그리고 또는 세 개 정도 나왔을 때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sox도 이렇게 빠지는 것을 막아주고 이제는 멈춰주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찐 반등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 지금 그래도 거래량은 좀 들어왔다. 그래서 어느 정도 상승의 가능성은 열어져 있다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보시면서 여기서 다시 반등 나오는지 보고 추가적으로 들어가시면 좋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애플을 보시겠습니다. 애플도 지금 어느 정도 큰 하락은 없이 지켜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애플이 이렇게 지켜준다는 것은 나스닥 전체가 그렇게 큰 하락보다는 지켜줄 수 있다라는 의미로는 보여집니다. 하지만 관세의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되어야지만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관세가 어느 정도 정리되는지 보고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마지막은 약간 말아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나쁘진 않은데 지금 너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 반등을 하는지 보고 들어가셔야지 현재 무리하게 들어가기는 좀 힘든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여기서 나는 여기서 이백칠십 불대, 이백육십 불대, 이백오십 불대 계획을 세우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겠지만 지금 들어가시려고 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계획이 없다면 반등 나오는 거 보고 들어가시는 게 좋지 않겠나라고 보여집니다. 티에스엘엘은 보시겠습니다. 티에스엘엘은 여러분들 정말 방망이 짧게 잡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거래량은 많이 들어왔고요. 여기서 반등이 좀 나와줘야 될 구간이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들어가서 단기적인 전략 그리고 중기적인 전략을 가지고 티에스엘엘을 접근하시면 좋겠다. 여기서 무조건 반등 나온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올라왔다 그러면 익절을 하시면서 가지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실 분들은 이 하단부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가입 버튼 누르시면 메가커피는 지금 커뮤니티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스타벅스 멤버십은 텔레그램을 통하여서 매수 매도 그리고 차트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언제 매수 매도 하는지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탑 시크릿 방은 기존의 텔레그램과 카톡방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고수들과 함께 소통해보는 공간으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입하신 분들은 텔레그램 어디에 들어가느냐, 카톡방 어디에 들어가냐 보시면 이 게시물이 있습니다. 게시물을 보시고 게시물을 누르시면 게시물을 보시면 스타벅스 멤버십은 삼월 텔레그램 링크 하단부에 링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세히 보기를 누르시면 하단부 링크가 나와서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탑 시크릿 멤버도 이 게시물에 보시면 탑 시크릿 멤버 삼월 카톡방 그리고 텔레그램 링크가 자세히 보기를 누르면 나오기 때문에 여기로 함께 들어오셔서 좋은 수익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